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김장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김장철에서 최고 중요한 것이 저는 배추도 아니고 젓갈도 아니고 생강 마늘도 아니다. 마늘은 중요합니다. 의성 육조 마늘 맛있고요. 중요한 것은 바로 고춧가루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주문하시는 고추는 보면 고추 한번 볼까요? 얼마나 크고 좋은지 최상품의 고추고요. 제가 항상 우리 농사의신 고춧가루 강조하는 게 뭡니까? 맞습니다. 세척. 어떻게 한다고요? 식초물에 헹구고 고압 세척기로 헹궈서 고추를 수확하고, 두 번째는요, 맞습니다. 꼭다리를 제거하지 않습니다. 왜? 고압 세척 과정에서 꼭다리에 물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이로 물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꼭다리 있는 상태로 수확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저온에서 말리고 무조건 햇빛에 말린다고 한번 이야기 드렸잖아요. 왜 그러냐 보십시오. 이 꼭다리를 보시면 완전히 이건 노란빛 돌죠. 여기서 더 노란빛 되면 대부분 다 태양초로 팝니다. 반양건으로. 우리는 그렇게 안 합니다. 실제적으로 삼 일 반, 사 일 저온에서 말리고 어, 또 햇빛에 말려주지만 원래 햇빛이 있나요? 없잖아요. 얼마나 말리기가 힘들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깨끗함을 저는 최고의 그 중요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 먹거리에 대해서는 깨끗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추가 지금 현재 끝물 같으면 여러분 보십시오. 이런 고추가 나오겠습니까? 다 여러분한테 보내드리는 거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제 어제 며칠 전에 영상 보면 저의 고추 끝물 달려있는 거 다 버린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안 땁니다. 어, 왜냐하면 내가 여름에 충분히 좋은 고추를, 최상품의 고추를 많이 수확을 했으면 그만큼 소비자분들한테도 보답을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봐요, 꼭다리 다 제거하고 있잖아요. 이건 엄청난 인건비입니다, 여러분. 정말 내년부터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가격이 중요하다고 생각되신 분들은 내년에 곡물 빼고 저희가 그렇게 하면 지금보다 가격을 훨씬 적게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저희 보십시오. 이렇게 참고 한번 보십시오. 저희가 상인이 아니고 농민이잖아요. 비례포대부터 해서 박스부터 해서 지금 현재 어 마늘을 저희 집에 자두 마늘 농사를 많이 하는데, 저희 집에 지금 보시면 제가 이것도 꼭 설명드려요. 저희가 둔태 농장이잖아요. 저희 집에 경북 의성입니다. 저희 집이. 아, 의성 하면 뭐가 유명합니까? 자두, 한지영, 의성 육종 마늘이 중요하고요. 자두가 유명합니다. 저희 집이 또 자두 농사 또 많이 해요. 그래서 저희 집은 또 강조하는 뭡니까? 세척한 건고추, 고춧가루 판매는, 지금 건고추는 힘들고 고춧가루를 판매하고 있는데 원래 농사가 정말 잘 되었습니다. 잘 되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많은 분들한테 판매를 했고, 뭐 외국에 계시는 분들한테도 판매하고 비싼 택배비 물어가면서 그분들이 왜 농사의신 고춧가루를 주문하시겠습니까?
바로 심는 것부터 해서 약치고 수확하고 물 주고 세척하고 전 과정을 다 보여드리니까 믿음이 있다고 주문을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해서 제가 품종 자체도 순한 맛을 합니다. 자, 제가 여기에 보면 지금 현재 이벤트 가격으로 한 근 육백 그램에 한 근에 만 칠천 원을 드렸는데, 지금은 아, 원래 부모님께서 그냥 쭉 원래 가격으로 가자 해서 지금 현재 어, 이벤트 가격으로 그냥 쭉 갑니다. 한 근에 육백 그램 다 드립니다. 만 칠천 원. 품종은 갈탄드림 매우 빠름, 순한 맛, 보통 맛입니다. 고춧가루 품종 자체가 이 품종이에요. 그리고 고추장용은 이만 원입니다. 왜? 고추가 빻는 시공비가 비싸기 때문에. 청양고추 일반 고추의 크기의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밖에 안 하면 아주 작아요. 그래서 따기 힘들고 양도 많, <clears throat> 많이 없기 때문에 한 근에 이만 사천 원을 받고 있는데, 많은 분들의 뭐 열 근에 한 근, 뭐 두 근 청양고추 보내달라고 이야기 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따로따로 포장해서 기호에 맞게 어, 섞어서 드시면 되고, 정말 우리 김장 하시면 일 년은 드시잖아요. 요즘 김치냉장고 여놓고, 저도 작년 거 어머니가 해주신 거 아직 조금 남아 있어요. 아껴서 먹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 배추도 중요하지만 최고 많이 사용되는 것이 뭡니까? 바로 고추장, 고추입니다. 고추. 그리고 고춧가루죠. 두 번째가 이 고춧가루 이겁니다. 빛깔 한번 보십시오. 야, 정말 빛깔 하나 좋습니다, 여러분. 고추가 정말 빛깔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청양이고요. 아우, 약간 매운 기운 나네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엄청 부드럽죠. 이것은 바로 고추장용입니다. 그래서 아, 일반적으로 그 많은 분들이 작년까지 제 진공 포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포장하는 걸로 했는데, 요즘 많은 분들이 진공 포장을 원하셔서 진공 포장 또 돈이 듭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러분이 원하시니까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진공 포장을 원하시면 진공 포장 이야기해 주시고, 안 그러면 일반 포장으로 해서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정말, 고춧가루 정말 깨끗하고요. 제가 봤을 때 대한민국에서 최고 깨끗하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희가 자두, 마늘, 고추 농사를 재배하기 때문에 방문자도 집에 엄청 많습니다. 아, 우리 의성에 놀러 온 김에 군위에 놀러 온, 놀러 와서 가까우니까 방문하셔서 직접 구입하시는데 꼭 구입해 가시는 것은 있어요. 고춧가루입니다. 와보시면 세척하고 이런 과정을 딱 보시면, 식초물에 헹구는 거 보시면, 아, 본인 또 텃밭에 고추를 재배하지만 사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만큼 깨끗하게 하니까. 꼭 위에 있는 번호로 어, 많은 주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 남아있는 양이 그렇지 많지는 않아요. 한 육백 근에서 한 팔백 근 사이가 원래 마무리 될 것 같고, 작년에도 십이월 넘어가니까 엄청나게 주문이 많았어요. 근데 다 팔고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희는 끝물은 수확해서 여러분들 팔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첫물도 팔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죠. 자, 이유가 있고요. 저희는 최상품의 고추, 지금 보시는 거, 이거 일일이 지금 꼭다리 다 제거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이거는 꼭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은 꼭다리 있는 거 제거하는 농가의 고춧가루 구입하십시오. 왜 제가 농사를 짓는 입장에서 이런 말을 하는지 꼭 우리 소비자분들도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추 생각보다 농약 많이 칩니다. 세척하고, 세척만 해도 대부분 된다 하지만 식초물까지 세척을 하는 농가, 대한민국의 농사의신 밖에 저는 없다고 자부합니다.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